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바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봅시다. 어제 사연 주신 분이 연달아 이어서 저한테 메일로 질문하신 것 중에 제가 지금 제 이쪽 핸드폰이 메일이 열리지 않아가지고 사연자분 계정, 그 사연자분 메일 볼 수 있는 계정으로 열리질 않아가지고 제가 메일의 내용을 자세히 읽을 순 없지만 뭐 딱히 개인적인 내용이 많지 않아가지고 안 읽어도 될 것 같아요. 대충 내용이 뭐였냐면은 자기 지금 현 여친을 사귀고 있는데 현 여친 말고 지금 여사친을 또 만나고 있대요. 근데 여사친이랑 어느 정도 어, 스킨십까지 진행이 됐고 자기가 사실상 바람을 피운 것 같다. 자신이 매우 혼란스럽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제 질문을 했는데 오랜만에 이런 질문이 들어오죠. 어, 채널 초기에 굉장히 바람을 피우길 좋아하는 또는 바람을 잘 피우는 그런 바람둥이들이 우리 채널에 많이 와주셨는데 우리 회원분들이. 그러니까 내가 큐 앤 에이 할 때 내가 많이 얘기했던 것들인데 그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어, 레드필 관점에서 바람을 어떻게 봐야 되고 남자들이 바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나 이것에 대해 좀 얘기를 해봅시다. 일단 결론적으로 우리 사연자분, 사연자분한테 일단 내가 충고를 하나 해드리자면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일단 제가, 이건 제 원칙이에요. 제가 세우는 원칙은 거짓말을 하지 말라요. 그러니까 내가 바람 피울 수 있는 남자라면은 어, 여자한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바람을 피울 수 있는 남자라면은 여친이 내가 바람 피운다는 것을 감당하고 감안하고도 나랑 사귈 수 있어야지 저는 진짜 authentic한, genuine한 어, 그런 식의 자질을 가진 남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통계 보면은 어, 남편의 연봉이 얼마 이상 넘어가면은 이혼율이 제로죠. 우리 이런 얘기 있잖아, 레드필에. 어, 핫한 여자는 공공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 등급짜리 여자는 공공재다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저번에도 채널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굉장히 상위급 high value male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 상위급 여자들 또는 웬만, 웬만큼급의 여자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을 남자가 할 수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굉장히 너무 잘난 남편을 준 아내들은 어느 정도 남편의 일탈을 좀 감안을 하는 그런 여성들이 있어요. 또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 채널 댓글 보면은 또는 그래서 결혼할 때 너무 잘난 남자 싫다, 너무 잘생긴 남자 싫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상 잘나고 잘생긴 남자가 바람필 거라는 게 어느 정도 여자들 사이에서도 어, 기정사실화된 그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식의 어, 일종의 모종의 운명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수준이 아니고서야 굳이 내 현 여친이나 아내를 속여야 한다면은 어, 당신은 바람을 필 어, 그런 자질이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말한다 해도 그 느낌과 그 유혹을 감정적으로 거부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마 어, 대부분 이런 얘기를 들어도 막상 닥치면은 피울 가능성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건 이제 본인들이 감당을 해야 할 문제죠. 근데 저는 원칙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어, 제 개인적인 철학으로 거짓말을 해서 그런 식으로 여자들을 속여서 하는 그런 방식으로 끌어들인 여자들도 데미지도 구실 수밖에 없어요. 그 이메일에서 사연자가 뭐라 그랬냐면은 어, 자신의 전 여친을 정리하고 이제 넘어갈 것 같다, 넘어가고 싶다 이런 얘기, 아니 내가 지금 전 여친이라고 했나요? <laughs> 어, 아 미안. 자신의 현 여친을 정리하고 넘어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제 생각에 이 경우에는 남자가 빨리 그냥 현 여친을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게 오히려 바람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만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 간혹 정말 만에 하나 간혹 가다가 여자들 중에 일부러 남친, 아, 일부러 여친 있는 남자들만 골라가지고 유혹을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진짜 좀 이상하고 좀 또라이 같은 애들인데, 그런 여자들한테 걸렸을 경우에는 오히려 내가 정리를 하고 걔한테 가면은 음, 생각보다 오래 못 사귀거나 잘 안 풀릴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여사친이 우리 사연자분이 여친이 있는지 없는지 인지하는지 여부를 알 수가 없는데, 만약에 우리 사연자분이 여친이 있다는 걸 인지하고 그랬다면은 그 여자도 딱히 그렇게 정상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결말이 좋지 않을 수 있다. 레드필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내가 여자를 사귄 방식대로 여자가 나를 떠나갈 것이다. 어, 어떤 여자가 당신을 환승으로 만났다면은 그 여자는 환승으로 떠나갈, 떠나갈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여자들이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게, 남자가 뭐, 어? 여자라고만 하면 다 해벌죽 해가지고 넘어간 줄 아나 본데, 여자들이 접근을 하는 방식도 신중한 남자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고려사항이 됩니다. 어, 그래서 뭐 제가 본인의 어떤 그런 바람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고, 이 뒤에는 좀 바람의, 남녀 바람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가지고 좀 우리 남자들이 바람을 좀 어떻게 대해야 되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지녀야 되는가, 그런 레드필적인 관점에서 좀 설명을 좀 해볼게요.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남자의 바람은 과속이고 여자의 바람은 음주운전이에요. 남자의 바람은 과속이고 여자의 바람은 음주운전이다. 왜냐하면은 이건 뭐 당연하지, 이건 남녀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고, 남녀의 차이에 의해 생기는 성전략의 차이고 또는 이해관계의 차이고 입지의 차이예요. 이 명제에서 좀 와닿으셨을지 모르겠는데, 자 여러분, 과속과 음주운전 어떤, 어떤 차이가 있나요? 둘 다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어, 둘 다 도덕적으로 나쁘다는 관념이 있죠. 그러니까 과속은 나쁜 거지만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남자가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남자들의 도로 위에 격언 중에 뭐가 있습니까? 나보다 빨리 달리면 미친놈, 나보다 천천히 달리면 운전 더럽게 못하는 놈이죠. 어. 마찬가지로 뭐 동생이나 또는 아버지가 아들한테 운전을 가르쳐줄 때는 절대 과속하지 말라고 하면서 어, 막상 아버지나 형 같은 경우는 운전을 과속하고 다니는 경우도 왕왕 있죠. 근데 또 여자들이 이 얘기를 듣고 남자들이 뭐 그렇게 과속을 하듯 바람을 뭐 밥 먹듯이 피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거를 빈도의 차원에서 생각하면 안 되고, 아, 그냥 남녀 관계 역학에 봤을 때 어, 그것의 무게가 이렇다라고 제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바람을 폈으면은 그건 게임 오버입니다. 여자가 바람을 피거나 바람을 피는 행위를 했다는 것 자체로 그냥 무조건 아웃이에요. 근데 남자 같은 경우는 어, 바람을 피고도 가정이 유지되거나, 바람을 피고도 형태가 유지되거나, 바람을 피고도 관계가 유지되거나, 때로는 이런 얘기를 하면은 모든 어, 아줌마들이나 여자들이 입에 거품을 물고 싫어하겠지만, 장기적인 관계, 결혼 관계에 있어서는 남자에 따라서는 어, 적당한 일탈이 오히려 두 부부 사이의 관계에 윤활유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바람을 되게 옹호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난 그냥 물리적인 현실을 그냥 얘기해 주는 것뿐이에요.
근데 이 얘기는 좀 확실히 하자고. 아무 남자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능력이 있고 또는 뭐 잘생기고 한 남자들이 가능한 것입니다. 다시 본론 돌아가면은 왜 남자의 바람은 과속이냐? 남자의 바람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하나는요, 완전한 전환이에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일탈입니다. 완전한 전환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 전에 사연자처럼 아예 이 여자에서 저 여자로 완전히 마음이 떠가지고 갈아타는 거고, 이런 식의 완전한 전환형 바람이 완전 가정을 박살냅니다. 아버지들이 하면은. 예를 들면은 아빠가 뭐야 두 집 살림을 차린다던가 완전 여자한테 미쳐가지고 엄마한테 이혼하자고 한다던가, 지금 자식도 있는데 어 갑자기, 근데 대체로 그런 남자들은 블루필 남성들이 많아요. 제대로 여자를 그동안 많이 못 만나본 애들. 근데 이제 그랬던 남성이 나중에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나서 뒤늦게 중년에야 좀 몸값이 올라가니까 이제 그런 일탈 행위를 하는 건데, 어, 젊었을 때 뭐 실컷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보고 하면 좀 그런 게 좀 덜합니다, 확실히. 아무튼 그런 식의 전환 행위를 하게 되면 굉장히 파괴적이죠. 가정에 파괴적이고 심지어 남녀 연인 관계라 하더라도 썩 그렇게 건강한 건 아닙니다. 근데 남자의 어떤 기질 중에 뭐가 있냐면은 남자의 바람 기질 중에 일탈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메인 기지는 부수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러니까 본진을 파괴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 거예요. 근데 본진은 파괴하고 싶진 않은데 이 남자의 본능이 다다익선 성전략이고, 어, 남자의 이상형은 언제나 뉴페이스라는 그런 말도 있고 여자들이 이 말 되게 싫어하죠. 아무튼 그런 성전략을 지니고 있는 본능 때문에 때로는 일탈을 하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야. 특히 할 수 있을 경우에는. 특히 할 수 있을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그거를 오히려 억누르는 것보다 어, 적당한 범주 내에서 일탈을 하는 게 오히려 균형을 유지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억압을 하면 터지게 돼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 남자의 바람은 과속이라는 겁니다. 아주 정확한 비유지. 왜냐하면은 어, 적당한 과속은, 과속은 티가 안 나. 누가 운전을 하고 들어오면 얘가 오늘 과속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뭐 따로 뭔가 블랙박스를 화-, 확인해보지 않는 이상은. 근데 가끔은 과속이 지나치게 되면은 아주 큰 사고, 사고로 이어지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고 사망사고로 이어지기도 하죠. 근데 그럼 이제 반면에 왜 여자의, 여자의 바람은 음주운전에 비유를 하냐? 어, 왜냐하면은 당연한 거 아닌가요? <laughs> 왜냐하면 여자는 임신을 하는 동물이거든. 그리고 여자는 하이퍼가미적인 본능이 있거든. 그러니까 육체적인 이유, 정서적인 이유 둘 다 해당이 돼요. 즉 첫 번째, 여자가 하이퍼가미적인 본능이 있다는 얘기는 여자는 언제나 자신의 인생에서 넘버 원을 추종을 해서 선택을 하고 settle down을 한다는 그런 식의 심리적 기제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자는 무슨 임신을 하든 간에 무조건 뱃속에 있는 아이는 자기 아이입니다. 유전자는 무조건 절반은 자기 거예요. 일전에 압구정에 사는 어떤 현자가 방송에 나와서 얘기했듯이 엄마가 누군지 모르는 경우는 없어요. 아빠가 누군지 모르는 경우는 많아도. 어, 마찬가지로 앤드류 테이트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 그런 차원에서 남자의 바람보다 여자의 바람이 훨씬 더 중차대하고요. 훨씬 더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경우에 따라서 사위의 가벼운 바람은 뭐 어차저차 무진장 욕먹고 장, 장인 장모한테 뒤지게 혼나겠지만 여차여차 넘어가질 수는 있는데, 어, 며느리가 바람을 폈다. 그거는 그냥 바로 쪽박차고 바로 내보내야 되는 그런 중차대한 사항이라는 차원에서 다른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여자의 바람은 어, 음주운전이다. 자, 그러면은 남자가 더 바람둥이인 성별일까요? 여자보다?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레드필에서는 남녀 모두 굉장히 어, 문란한 동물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남자는 당연히 다다익선 성전략을 가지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란하죠. 근데 여성은 하이퍼가미적인 그런 옵션 때문에 또 문란한 성별입니다. 더 나은 선택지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남자는 그냥 원래 씨 뿌리기 좋아하는 동물이고 여자는 혹시나 더 나은 선택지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민 때문에 어, 그런 고민 때문에 바람을 피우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또는 이제 결혼처럼 장기적인 관계를 가지다 보면은 이 아무리 천하의 남자들이어도 한 몇십 년 이상, 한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프레임을 유지하는 게 가능하지만 웬만한 남자들한테는 뭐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프레임이 유지가 되지 않은 경우, 그래서 남편에 대한 어떤 알파적인 그런 기대가 홀랑 날라갔다던가 뭐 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도 과거보다는 작금의 시대에 훨씬 더 뭔가 어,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그런 이혼 포르노 그런 식의 매체들 또는 맘카페에서 나오는 그런 식의 여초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그런 식의 망상 글들, 그런 여러 가지 영향을 받고 또 여성의 뭐 자유로운 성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런 식의 또 프로파간다 때문에 어, 현대사회에서 여성들이 좀 더 그런 것들에 취약한 부분이 있죠. 확실히 옛날보다는. 그래서 그런 식의 것들로 인해서 어, 결론적으로 여자도 어, 바람이 날 가-, 수도 있단 말이에요. 가능은 하단 말이지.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결론적으로 여자의 바람은 음주운전이기 때문에 음, 여자의 바람이 좀 더 용서받기 힘들고 또는 남자들은 반드시 필시 용서해서는 안 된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여자들이 또 되게 기분 나빠하면서 남자도 마찬가지거든요. 거를 거거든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웃기지 말라, 웃기, 웃기, 웃기지 말라 그래요. 막상 당사자들 보면은 제가 얘기한 어떤 그런 아주 작은 일탈형 바람 같은 경우, 일탈형 바람 같은 경우는 어, 여자들이 그냥 묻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에서는 그런 통계가 있죠. 남자가 일정 수준 이상 소득을 얻게 되면은 어, 여자들은 이혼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번에 유일남님 방송에서 본 것 같은데 거기 게스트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일본에서는 현명한, 현명한 여자는 자기 남편이 high value male인 경우 출장 간다 그러면은 어, 콘돔을 그냥 쥐어준다. 근데 오히려 콘돔을 쥐어주는 행위가 남자로 하여금 어, 그 여자한테서 감복을 하게 만들어서 바람을 피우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있고, 아마 지금 이 얘기 듣는 이제 한국 여자들은 이제 뚜껑이 팍팍 열리고 있을 거예요 지금. 그리고 매노스피어에서도 항상 얘기하지만 레드필에서도 남녀의 그게 달라요. 빡친 포인트가. 제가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남자는 바람에서 빡친 포인트가 내 아내 또는 여자친구가 그 바람난 놈이랑 성관계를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해요. 당연히 본능적으로 유전자에 대한 그런 씨를 지키고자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언제 어디서 내 통제 밖에서 언제 어느 장소에서 몇 번이나 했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그리고 근데 반대로 여자들은 몰라요. 요즘 한국 여자들은 워낙 남자 코스프레를 하고 싶어 하니까 뭐 부정을 할지 모르겠는데, 반대로 여자들은 남자가 내연녀와 어, 성관계를 했다는 사실 자체보다는, 물론 그것도 충분히 열받을 만한 일이겠지만 했다는 사실 자체보다는 그래서 그래서 이 남자가 그 여자한테 완전 마음을 줄 것이냐, 그래서 뭐 살림을 바꿀 것이냐, 또는 나를 버리고 넘어갈 것이냐, 그게 훨씬 더 예민하게 작용을 하는 부분이죠. 어, 남자는 성관계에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어, 여자는 뭐라 해야 되나, 여자는 이제 자원에 좀 더 많이 반응을 하죠. 왜냐하면은 어, 남자는 여자를 성적 대상하고 여자는 남자를 물적 대상하고 서로 얻고자 하는 그런 교환 매치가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식의 현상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흔히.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자면은 저는 남자들한테 어떤 권고를 하고 싶냐 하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본인이 진짜 바람을 펴도 될 자격이 있는 남자라면은 아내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거나 또는 여자친구가 그 사실을 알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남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거짓말을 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 되게 재밌어. 근데 남자들은 다 공공연한 장소에 나와가지고는 뭐 바람 나빠요 요지를 해놓고 정작 지가 어느 정도 적당히 안 들키고 좀 큰일 내지 않을 만한 바람이면은 살짝 즐긴, 즐길 상황이 주어지면은 어, 그 선을 지킬 남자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거란 말이야. 충분히 많겠지만. 되게 재밌는 게 이제 그런 남자들이 만약에 나중에 자기 딸이 생기고 어, 사위가 그런 식으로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바람을 피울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극구 반대할 거란 말이지. 이게 내가 말한 과속이랑 똑같은 원리예요. 자기가 운전할 때 과속하는 건 괜찮은데 어, 다른 남자, 특히 내 딸과 관련, 내 딸의, 내 딸의 남자친구가 과속을 하고 다닌다 그러면 못 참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냥 어, 능력이 안 되면은 안 하는 게 낫다 라는 게 저의 지론이고요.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본인이 바람을 피우고 싶은 충동을 두고 싶다고 든다고 해서 그거를 굉장히 스스로한테 도덕적으로 죄악시하지 말라. 왜냐하면 남자는 원래 어, 다다익선 성전략을 지니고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게 자연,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의 뭐 충동이 들거나 그런 식의 마음이 들면은 특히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들, 뭐 연애야 뭐 갈아탈 수 있는 거니까, 결혼 생활을 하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 그것을 뭐 내가 잊고 있었던 진정한 사랑이고 내가 중년이 돼서야 진짜 사랑을 깨달았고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 드라마 쓰고 앉아있지 마시고요. 그냥 아, 남자는 원래 다다익선 성전략이고 내가 아내를 너무 오랫동안 봤고 아내가 너무 퍼져 있다 보니까 이 내 내면의 본능이 튀어나왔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내분들한테도 여자분들한테도 팁을 하나 주자면은 이 한국은 되게 이상한 문화가 정착이 돼 있어요. 어떤 문화가 정착이 돼 있냐면은 어, 여자들이 특히 이런 이상한 좀 심정, 이상한 좀 심리가 있는데, 여자들은 여자가 바람이 났다 그러면은 남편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남자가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거나 어, 대체로 여자를 욕을 하질 않아요. 같은 패거리거나 커뮤니티 내에 있으면은. 근데 그러면서 남자가 바람이 났다 그러면은 걔가 완전 그냥 뭐 나찜의 소새끼, 나찜의 개새끼 막 그러거든. 저는 이게 좀 문제라고 봅니다. 저는 냉정히 봐가지고 바람 문제에 있어서 일단 기본적으로 바람을 피운 사람도 잘못했지만 그 바람을 피게 된 경위에 상대방의 그런 과실이 영 퍼센트일까라는 생각을 조금씩 해요. 물론 다 쌍방의 얘기를 들어보고 상황을 봐야 정확히 하는 거겠지만.
예를 들면은 남편들이 왜 바람을 필까요? 어, 아내가 너무 퍼지고 어, 너무 돼지같이 하고 앉아있고 너무 모든 걸 놓아버리면 그러지 않을까요? 그건 뭐 성별이 뒤집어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레드필에서도 북미 남자들한테 뭐라고 충고를 하냐면은 어, 결혼하고 나서 퍼지지 말라고 얘기해요. 어, 그래서 나온 말이 뭐예요? Should I be a dancing monkey? 아씨, 내가 결혼하고 나서도 내려놓지 못합니까? 제가 그럼 무슨 춤추는 원숭이 마냥 아내 프레임, 프레임을 유지하기 위해서 생쇼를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레드필적인 대답은 그거지. 그거는 네가 그러면은 알파남인 척을 했던 거네. 어, 그냥 그거 자체가 그냥 자기 존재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면은 어, 제가 꼭 춤추는 원숭이처럼 해야 되나요? 이런 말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결론을 마무리 짓자면은 남자의 바람은 과속이고 여자의 바람은 어, 음주운전에 가깝다. 근데 나는 웬만하면은 진짜 자기가 찐 능력이 되지 않으면은 바람을 당당하게 피우는 거는 나는 별로 권장하지 않는다. 차라리 이전 관계를 정리하고 하는 게 낫다라는 게 제 지론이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자들이 바람 피고 싶다는 충동이 든다고 해서 또는 마음이 든다고 해서 그거를 어떤 도덕적 죄책감으로서 억누르려고 하기보다는 어, 이런 진실을 통해서 아, 나한테 이런 그냥 본능적 기질이 나오는 거구나 하고 넘어가면 된다. 거기에 막 드라마를 부여하고 그 바람을 피우게 된 내연녀한테 막 무슨 이상한 그런 원아이더스 환상, 어? 영혼의 짝, 소울메이트 이런 드라마 써제끼면서 어, 자신이 소중히 이룬 가정을 파괴하거나 자신의 소중한 자식들 인생에 어, 비극의 드라마를 만드는 그런 식의 무책임한 남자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어, 연인 관계는 잘 모르겠어. <laughs> 어, 연인 관계 얘기해서 말하는데 본인의 남친이 자꾸 바람을 피운다. 나는 항상 남친이 바람을 펴서 헤어졌다. 이런 현상이 반복된다면은 그건 여자 본인한테 뭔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여자일 가능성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부정적인 의미로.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뤄보기로 하고. 그래서 오늘은 좀 바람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난 바람을 옹호하지 않아. 그냥 기계적인 메커니즘을 설명한 거지. 그래서 오늘 Red Pill True Form은 여기까지 하고, 음, so Bummer Commanders out. Cheers.